예, 저는 지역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정치 이념의 실현보다는 우리 지역의 그 소통과 화합, 그리고 우리 지역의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에서도 가장 낙후된 우리 상계시군, 전국적으로 봐도 가장 낙후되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 지역의 발전이 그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국회의원이 된다면 영주 지역만 신경을 쓰지는 않겠습니다. 이 상계시군의 균형과 상생적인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분은 중앙에서 이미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가면 바로 삼선급이야, 내가 보기에. 중앙초등학교 나오고 중앙에서 했기 때문에 바로 삼선급이야. 삼선급이야, 내가 보기에. 중앙초등학교 나오고 중앙에서 했기 때문에 바로 삼선급이야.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억지로 당선돼가지고 올라오면 저 구석자리에 맨날 앉아 있어야 돼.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주민들, 국회의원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 국민들의 의사를 대변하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했느냐. 그것이 이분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앙에서 얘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다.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이다. 우리 영주 문경 예천에 있는 주민들 구십 퍼센트가 나를 지지하고 있는데 이 말을 안 들으면 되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꼼짝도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해달라. 제가 보기엔 뭐 당선될, 당선 안 될까봐 걱정이 돼서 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셔서 구십 퍼센트 넘어간가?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해주실래요? 예, 압도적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딸이어서가 아닙니다. 제가 지켜본 인간 최교일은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높은 자리에 오르시더라도 다른 사람들과 화합하고 상생하는 정치를 펴나가실 분이십니다. 옆에서 가까이서 직접 지켜본 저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저는 사실 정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 하나만은 분명히, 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영주, 문경, 예천 시민들이 시민, 시민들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함께 소통하고 공감할 줄 아는 분이 우리 지역을 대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비방과 연비들이 난무했습니다. 구정 정초부터 수많은 문자들이 영주, 문경, 예천에 날아갔습니다. 아, 최교일이 과태료로 과태료 이천만 원을 냈다. 그런 문자들이 계속 날아갔고, 이어서 여론조사를 조작했다. 그리고 절대로 나오지 못한다.
탈락된다. 바로 이틀 전까지 아마 어제 제가 경선에 진출하는 것으로 어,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거기에 네거티브로 똑같은 비방행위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영주에서 정말 고소고발, 유언비어, 흑색선전, 비방행위는 다시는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 시민들께서 주시해달라고 생각합니다.